오늘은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통해서 일상에서 만난 하나님이라 하는 제목으로 오늘은 한 10여 분 정도 간단하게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고에 준해서 할 테니까 경청하여 들으시고 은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여 몽상가나 하늘을 떠다니는 사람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의 믿음이 가끔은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고 하여 일상을 포기하고 한순간에 기적이나 일확천금을 꿈꾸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그것을 믿음이라고 오해한 적도 있습니다. 마치 3년 내내 놀던 수험생이 일주일 금식하고 기적을 바라며 시험치는 모습이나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에 보면 달란트의 비유가 나옵니다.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 열심히 일해서 남겨서 옵니다. 1달란트 받은 사람 주인에게 가지고 와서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았다라고 변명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심지 않는 사람에게는 어떤 것도 거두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엄위한 법칙은 심는 대로 거두리라. 많이 심는 자에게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에게는 적게 거두느니라. 다만 법칙이 있다면 심는 자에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심지 않은 자에게는 어떠한 축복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에 보면 미디안 광야로 도망한 모세는 그곳에서 40년의 세월을 보냅니다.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아니 어떻게 보면 체념한 듯 살았는지도 모릅니다. 그냥 열심히 양을 치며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호렙산에 양을 치고 있는데 떨기나무가 꺼지지 않는 불에 탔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하나님께서 모세야, 모세야 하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거기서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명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평범한 인간이 하나님의 위대한 과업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음성은 예고편이 있다든지 아니면 특별한 장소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고단한 삶 속에서 하나님은 역사하고 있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기독교인은 일상을 충실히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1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데 예수님의 형상이 변하고 뒤에 광채가 나고 온 산이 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때에 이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여기에다가 초막 셋을 짓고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나는 예수님을 위하여 짓고 우리 여기서 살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황홀한 변화산의 환경을 단호히 거절하고 우리는 저 세상으로 내려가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기적은 무엇입니까? 병 낫는 것, 그리고 물이 갈라지는 것, 방언하는 것, 신유 은사 받는 것, 통역하는 것, 하늘의 신비한 것을 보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의 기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생각하는 기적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기적에 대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당연히 따르는 표적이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는 기적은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도, 척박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도 절망하지 아니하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시는 그 깊은 뜻을 엄히 이루며 날마다 마귀와 싸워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의 생활을 보고 하나님은 기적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6장에는 사무엘이 이새의 아들을 왕으로 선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일곱 아들을 모두 통과시켰지만 더 이상 없느냐라고 묻습니다. 있기는 있는데 막내 다윗인데 그냥 목장에서 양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데리고 와라. 사무엘 앞에 지나니 그가 곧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왜 다윗인들 오늘 이 집의 왕을 선택하겠다고 선지자 사무엘이 온다고 그 소식을 몰랐겠습니까? 자기도 왕이 되고 싶었고 이것을 버리고 가서 그 앞에 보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까지도 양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눈은 일곱 형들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충실히 하는, 일상에서 자기 생활에 열심히 하고 있는 다윗에게 관심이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422장 존 마일레스가 이렇게 가사를 썼습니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시네. 주님 나와 동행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한번 불러볼까요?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쓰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할렐루야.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성공과 기적은 우리의 삶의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주님의 말씀이 내 발등상이 되어 걸어갈 수 있는 능력, 그것은 우리는 기적임을 믿습니다. 천리만리가 안 보인다고 하여 아예 한 발자국도 뛰지 않는다면 그에게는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성공을 구하는 데는 한 번만 더, 조금만 더, 한 발자국 더, 이 자세를 가질 때에 하나님은 친히 우리 옆에서 나의 손을 잡고 기적의 현장으로 이끌어갈 줄로 믿습니다. 위클리프 격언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체는 모든 부분의 합과 같고 그것의 한 부분보다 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어느 부분이라도 전체보다는 클 수가 없다. 그렇지만 그 전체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 부분 한 부분들이 합쳐졌을 때에 전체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한순간순간을 성실하게 근면하게 이루어내지 못한다면, 지금 나의 삶의 현장 이 시간에 내가 신앙으로 성공하지 못한다면 결코 나의 인생을 성공한 인생이라고 누가 보장하겠으며 하나님이 어찌 잘 살았다고 상을 줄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척박한 환경 가운데서도 한 걸음 한 걸음 뗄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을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라이트 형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발명했는데 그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발명하기 전에 이미 많은 발명가들이 거의 유사하게 날아갈 정도 날아가서 성공할 정도로 자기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안착할 수 있는 정도까지 다 발명이 되었답니다. 라이트 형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그걸 다 발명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라이트 형제는 다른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과 똑같은 원리를 사용했고, 다만 그들이 실패한 부분에 대하여 약간 더, 조금 더 생각을 더해서 보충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새로운 결합을 장착하게 되었고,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실패한 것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들의 약간 더는 아주 간단했습니다. 그들은 두 날개 끝에 특별히 고안한 움직일 수 있는 납작한 물체를 붙여서 그것들을 조종사가 조종을 해서 비행기의 평형을 유지할 수 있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납작한 물체는 지금 현대 항공기의 보조익 전구와 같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약간의 자세로 일한다면, 한 발자국만 더 라고 하는 자세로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 무궁무진한 창작과 기적의 원리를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천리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여 낙심하고 좌절한다면 여러분들은 악한 마귀 사단의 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일어나 걸어라. 한 발자국을 뛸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모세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그와 같은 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으로 직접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무력함 때문에 주저하고 있습니다. 내가 누구간데 바로 앞에 갈 수 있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어떻게 인도하여 낼 수 있습니까? 나는 나이가 80이고 이미 다 기술도 없고 능력도 없고 건강도 없고 체력도 없습니다. 나를 어떻게 쓰시려고 하십니까? 못합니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때때로 나는 할 수 없다느니 나 같은 것은 아무것도 쓰일 수 없다느니 하며 자신의 무력감을 내세우며 목표와 비전을 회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궁무진한 자원과 능력을 듬뿍 주시며 창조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이 시간 분명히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챔피언으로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십시다. 당신은 챔피언입니다. 이렇게 기뻐 안 하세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여러분은 이미 최고의 전투에서 승리한 자들입니다. 유전학자 알렘 쉐인 펠드라고 하는 박사가 유전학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잠시 멈추고 여러분 자신에 대하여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 모든 역사를 통해 당신과 똑같은 사람은 당신 외에 아무도 없습니다. 장래에도 무한한 시간에도 당신과 똑같은 사람은 결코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당신은 매우 특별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성공적으로 태어나기 위해 위대한 전투에서 승리한 사람입니다. 수억 개, 수천만 개의 정자들이 한 성을 점령하기 위해 출전했지만 그 중에 하나만이 그 성을 점령했는데 그것이 바로 당신입니다. 수백만 개의 정자는 각각 24개의 염색체가, 조그마한 난자에는 24개의 염색체가 하나하나 젤리와 같은 구슬이 빽빽하게 줄을 끼워져 있습니다. 정자 속에는 아버지와 아버지 선조들이 남겨준 모든 유전 요소들을 품고 있습니다. 난자 속에도 어머니와 어머니 선조들의 유전 형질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당신의 어머니와 아버지는 그들 자신의 생존 경쟁에서 20억 년 이상에 걸친 승리의 전리물들을, 승리의 가장 좋은 것들만 담아서 여러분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이렇게 시작이 되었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여러분은 챔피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족하다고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무궁무진한 것을 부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천리길은 보이지 않는다 하여도 오늘 내가 한 걸음 뛸 수 있는 의지를 갖고 나간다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양팔을 일으켜 세우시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하는 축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환경이 어렵다고 하여 두려움에 빠져 있지 말고 좌절과 낙심하지 말고, 이제 조카 롯이 떠난 현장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너의 보이는 것마다 다 너의 땅이 되게 하리라. 여러분의 영적인 눈을 밝히 뜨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눈에 무엇이 보입니까? 하나님, 나에게도 보여달라고, 나에게도 영적인 눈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보이는 쪽으로 걸어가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말씀의 등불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승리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모세가 200만 명을 이끌어낸 것은 결코 자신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그 출애굽 장면이 영화화되었죠. 그 영화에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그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애굽의 자기 민족 속으로 잠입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 들어가서 훌륭한 청년들을 모집을 해서 잘 군사훈련을 시킵니다. 그리고 바로가 잠잘 때 쳐들어가서 바로를 죽이러 들어갔는데 발각이 나서 대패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겠느냐고 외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누가 이렇게 하라고 했느냐? 내가 한다고 하지 않았느냐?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10가지 재앙을 쏟아 부어서 바로를 손들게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내가 한다고 생각하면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답은 그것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한 발 뛰는 거, 보이는 대로 한 발짝 한 발짝 우리가 옮겨나갈 때 조금만 더, 한 번 더, 여러분 이 정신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